안녕하세요, 집나간 아들입니다. 오늘은 작동하지 않는 리모컨을 아주 새롭게 작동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알루미늄 호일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주방에 누구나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쿠킹 호일로 리모컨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쿠킹 호일로 리모컨을 작동시키는지 지금부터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리모컨을 사용하다 보면 버튼을 눌러도 작동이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리모컨 자체가 고장인 경우도 있지만 건전지를 다 사용해서 작동이 안되는 경우가 더 많았을 텐데요. TV를 보려고 리모컨을 사용하거나 에어컨을 틀려고 버튼을 눌렀을 때 건전지를 다 썼거나 건전지가 없는 경험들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집안 구석구석 건전지를 찾아봤지만 크기가 맞지 않는 건전지만 자꾸 발견된 적도 있으실 거고요. 오늘은 제가 건전지가 없거나 작은 건전지만 있어도 리모컨을 쉽게 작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쿠킹 호일을 3번 정도 접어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건전지에 튀어나온 부분을 쿠킹 호일로 감싸줄 겁니다. 마이너스 극을 감싸면 합선의 여지가 있으니 꼭 플러스 극을 감싸주세요. 혹시 여기서부터 눈치채셨나요? 호일을 이용해 작은 건전지를 감싸서 큰 건전지처럼 뚱뚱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호일의 소재가 전기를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줘 작은 건전지로도 리모컨을 작동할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준비가 끝났으면 평소와 같이 건전지를 끼워주시고요. 호일로 감싼 건전지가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짠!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모습이죠? 볼륨키 등 다른 버튼들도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작은 건전지에 호일을 감싸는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리모컨이 잘 작동하게 되었는데요. 꼭 건전지가 아니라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는 나사로도 똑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크기가 비슷한 나사가 없어 효과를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어느 정도 크기가 비슷하다면 쿠킹 호일을 이용해 똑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나사를 이용할 땐 한쪽엔 건전지가 꼭 있어야겠죠? 물론 규격에 맞게 제작된 건전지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만 에어컨 리모컨과 같이 당장 너무 더운데 리모컨이 없으면 작동시킬 수 없을 때 한 번쯤은 잠깐 이용하는 용도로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